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순이에요. 오늘은 4가지 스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4개 중 2가지는 할로윈 스꾸를 해봤어요. 그런데 제가 편집 기간을 잘 못 맞추는 바람에 뒷북이 되어버린 할로윈 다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저랑 같이 다이어리 꾸미기 함께해요. 오늘은 데코밀리 스티커로 스티커 꾸미기를 해줄 겁니다. 기차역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기찻길을 자갈길 마테로 한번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숲속 기찻길 느낌이 나도록 이런 가을 나무 마테도 아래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비쳐 보이는 게 좀 안 예쁘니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기찻길이 두꺼우니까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기차를 기다리는 곳을 만들어줄게요. 거리 마테를 깔아줍니다. 뒷풍경으로도 단풍 든 나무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뒷풍경이 자연스럽도록 울타리를 하나 둘러줍니다. 이렇게 맑은 하늘도 붙여줄게요. 기차역 배경을 어느 정도 완성해봤습니다. 맨 먼저 이런 기찻길을 깔아줄게요. 여기는 이렇게 티켓을 파는 곳이 있고요. 기차 티켓을 파는 곳이 있고 시계도 있습니다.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곳도 있고요. 휴지통도 하나 놔줍니다. 그리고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쓰레기통을 옆에 이쪽으로 놔줄게요. 이쪽으로 놓고, 찢어졌지만 괜찮아요. 붙이면 돼요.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다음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 아저씨. 기차표를 이렇게 손에 쥐어줄게요. 야옹이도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여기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짠! 한 판 다 써서 기차역 스티커 꾸미기를 완성해봤습니다. 이번엔 딩글댕글 스티커를 사용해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야시장 느낌을 내줄 거라서 잔디도 약간 이렇게 어둑어둑한 잔디를 깔아주겠습니다. 이런 인도도 깔아줄게요. 이렇게 어둑어둑해지는 느낌으로 하늘을 깔아줄게요. 남는 부분은 이렇게 잔디로 채워줄게요. 여기 중간중간에 나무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문구 이 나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리 잡기 쉽게 큰 스티커들 먼저 붙일게요. 이렇게 빠질 수 없죠? 한국인 소울푸드 치킨 푸드트럭도 놔주고요. 그 옆엔 디저트로 먹을 수 있는 음료 푸드트럭도 놔주겠습니다. 여기 푸드트럭 앞에 이렇게 공연장도 하나 세워주겠습니다. 귀여워. 엄청 뽀짝뽀짝. 그 앞으로는 이렇게 테이블들도 놔줍니다. 돗자리도 펴서 놀고요. 가로등도 하나씩 세워주겠습니다. 이거 소품들이 너무 귀여워요.
음식들도 놔줄게요. 가로등 뒤로도 나무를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야시장 스꾸 완성해봤습니다. 제가 이 다꾸를 완성하고 한 이틀 정도 지났는데요. 이 다꾸를 피드에 올리려고 보니까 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옮겨 붙이는 대이사를 <laughs> 해볼까 합니다. 이거를 조금 떼서 옮겨줄게요. 이렇게 가깝게 스티커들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 공연하는 친구들을 이 잔디밭 속원으로 넣어줄게요. 공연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가운데 놔줍니다.
이렇게 진짜로 완성해봤습니다. 오늘은 딩가마트 스티커로 할로윈 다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딩가마트 스티커랑 같이 쓰려고 그려서 프린트한 것들이에요. 마스킹 테이프는 저의 다꾸 친구인 체리님이 소분해 주셨던 마스킹 테이프인데 정보는 어디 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액자 모양의 퍼즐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안은 회색으로 채워볼게요. 이 퍼즐들을 살짝 틈을 띄워주고 붙여줄 거라서 여기 아래를 검정색으로 채워주겠습니다. 여기 나머지 배경을 깔아줄 건데요. 요거는 예전에 아작가님이 소분해 주셨던 이 마스킹 테이프로 배경을 다 채워줄게요. 배경까지 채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흩어진 조각들 살짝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퍼즐 조각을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흩어져 있는 퍼즐 조각들, 이렇게 경계 부분을 이렇게 퍼즐 조각으로 좀 가려줄게요. 조각을 찾는 손도 붙여줍니다. 짠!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 스티커로 한번 꾸며볼게요. 어두운 밤거리 마테를 하나 깔아줄게요. 밤이니까 잔디는 이런 어둑어둑한 잔디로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별똥별 떨어지는 마테를 써주고 싶거든요. 얘가 좀 크기 때문에 얘를 먼저 붙여줄게요.
이렇게 마테를 붙여줄게요. 제일 먼저 커다란 스티커부터 붙여줄게요. 요거는 제가 만든 스티커인데요. 뭔가 할로윈 분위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크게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울타리로 경계선을 좀 가려줄게요. 집으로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조명도 놔줄게요. 마녀 모임에 이렇게 마녀들이 한 명, 두 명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글와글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이렇게 4가지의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봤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